반갑습니다. 산골짜기티비입니다. 내일이면 미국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트럼프가 재선이 되느냐 안 되느냐 뭐 여러 가지 설들이 있지만 저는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여러 가지 분석하는 것을 살펴보고 또 제 나름대로 또 생각해 봤을 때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아, 트럼프가 될 것 같다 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 트럼프가 되는 것은 인류 역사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트럼프가 재선이 돼야 글로벌리스트들, 지금 준동하고 있는 악의 세력들이 많이 소멸이 되고 또 그렇게 약화가 될 것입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교회와 또 자유민주 세계가 보호를 받게 될 것인데, 이런 시기에 우리가 분명하게 준비해야 될 것이 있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서입니다. 트럼프 다음에 아마 펜스가 또 다음 대통령을 이어서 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야 준비할 기간이 생기니까요. 트럼-, 펜스도 트럼프와 같은 기조로 나가겠지만 펜스는 트럼프만큼 이렇게 이 모든 것에 잘 대처하는 그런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마 재선까지 될 수 있고 그 이후에 레임덕이 왔을 때부터는 굉장한 어려움들이 생기지 않겠나. 그동안에 웅크리고 준비해왔던 악의 세력들이 이제 자기들의 모든 힘을 다 짜내서 그렇게 그 총공격을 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그 기간이 오기 전까지가 어, 교회가 또 우리가 맞이할 수 있는 황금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이 꿈을 해몽함으로써 애굽을 준비하게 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 칠 년 동안의 풍년이 있고 또 이제 칠 년 동안의 흉년이 올 것이다, 이렇게 된 것을 알, 알 수 있죠. 그래서 요셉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제 풍년이 오게 되겠죠. 풍년이 먼저 올 때에 그것을 잘 준비를 해야 흉년의 때에 굉장히 유용하게 뭔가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풍년 때에 준비가 안 되면 흉년 때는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가 참 중요하다, 지금 깨달아야 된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코로나를 통해서 교회들을 각성을 하게 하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많은 교회들이 또 많은 성도들이 잘 모르고 있는 것 같다, 좀 잘 못 깨닫는 것 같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정말 본질로 돌아가고 말씀으로 돌아가야 될 때입니다.
그래서 제대로 준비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 그 이후에 악의 세력들이 다시 총공격을 할 그때는 속수무책으로 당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이 준비기간입니다. 향후 한 십 년에서 십오 년 이 정도 시간이 우리가 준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 영상을 찍으면서 좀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눈을 떠서 어, 바라봐야 되고 지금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에 대해서 좀 깨닫고 이 황금기에 준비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고민하면서 말씀으로 그렇게 새롭게 하나씩 하나씩 준비를 해 나가야 됩니다. 예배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코로나를 통해서 본질적인 질문을 하기 시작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말로 본질로 돌아가는 게 뭐냐? 어설픈 그런 개혁 말고 진짜 개혁을 해야 됩니다. 아주 본질로 돌아가서 정말 교회가 어떻게 돼야 되는 것인가 하는 것을 찾아내야 되고 그 원형으로 돌아가야만 마지막 때에 이 대대적인 그런 박해와 핍박 이런 것들을 견뎌낼 수 있고, 그 다음에 엄청난 부흥을 하나님이 주시는데 그것을 담을 수 있는 새 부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되겠죠. 지금 우리가 새 부대가 돼야 된다 하는 것을 분명하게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새 부대가 될 수 있겠습니까? 첫 번째로는 교회는 건물을 버려야 됩니다. 건물 속에서 자꾸 모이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집착을 하게 되면 어, 지금 현재 코로나를 통해서 건물 속에 있는 교회를 국가 권력이 어떤 식으로 제재를 하고 통제할 수 있는지를 이미 경험을 했습니다. 어떤 교회는 완전 공중분해가 되기도 했고, 어떤 교회는 완전 철거를 당하는 그런 위기에 있는 교회도 있습니다. 뭐 이름을 거론하자면 운정 참존교회는 완전히 지금 공중분해가 되고 있죠. 그리고 사랑제일교회는 철거를 당할 그런 위기에 있습니다. 이럴 때에 다른 교회 지도자들, 또 큰 교회 목사님들이 보여주고 있는 이 안이한 태도를 보시면, 아, 정말 이 국가 권력에 대해서 우리 지도자들이 교회를 보호할 수 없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 코로나를 통해서 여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분들을 무시하자, 뭐 그분들을 어, 완전히 아닌 싹군 목사를 취급하자 이런 얘기는 아닙니다. 그러나 그분들의 한계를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이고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교회가 보호받지 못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 우왕좌왕하면서 지금 온라인 예배냐 뭐 방송 예배냐 이렇게 하면서 논란들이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각 성도들이 이제는 깨달아야 됩니다. 아, 바로 우리가 교회구나. 각 가정들이 교회구나 하는 것을 깨달아야 되고, 어, 영국에는 micro church 다섯 명, 여섯 명 모여서 예배드리는 그런 모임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바람직한 것이죠. 그게 목회자만이 아닌 일반 성도들이 지도자가 돼서 그것을 준비하고 또 그렇게 계속해서 모임들을 이끌어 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런 교회의 특징이 뭡니까? 건물이 없습니다. 어디든지 모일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코로나 시대에 우리는 받지 않습니까? 건물 속에 예배만 있다면 우리 예배 드릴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죠. 어디에서든 예배 드릴 수 있는 전천후 예배자가 돼야 되고, 그런 모임들, 아주 micro church들이 많이 생겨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 튼튼한 교회가 되는 것이고, 그것이 사실 따지고 보면 아주 본질적인 교회의 모습입니다. 처음부터 교회는 건물이 없었습니다. 교회는 출발부터 박해를 받았습니다. 오해를 받았습니다. 계속 공격받았습니다. 어, 지도자들이 흩어지는 그런 일들을 당해왔습니다. 그런 걸 통해서 교회는 계속해서 성장해 왔고, 또 박해와 함께 부흥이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잘못 생각하면, 아, 이제 트럼프가 당선되고 좋은 시대가 오겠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아니라는 거죠. 좋은 시대가 왔을 때 정말 정신을 차리고 준비하지 않으면 그 이후에 대대적인 박해와 공격이 일어날 때 도저히 감당할 수 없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정부가, 권력이 어떻게 교회를 제재할 수 있는지를 보고 있다는 거죠. 이것이 더 강력한 형태로 나타나면 예전의 박해와 같은 모습을 띠게 되는 것입니다. 지도자만 바라고 있을 수 없는 상황인 거죠. 왜 목사님 아무 말 안 하지? 왜 목사님들은 가만히 있지? 이렇게만 생각할 수 없다는 거죠. 이 정신 차리고 우리 모두가 깨어나서 건물 중심, 목회자 중심의 그런 교회로부터 이제 탈교회 돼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본질적이고 진짜 사도행전이 보여주고 있는 그런 교회로 돌아가야 된다. 각 가정이 교회라는 것이죠. 로마서 십육 장에 보면 엄청나게 많은 가정교회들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엄청나게 많은 모임들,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그 사람들 중에는 사도나 뭐 그런 사람들이 없습니다. 그냥 모두가 믿는 자들, 형제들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제 그렇게 가야 된다. 성경적인 개혁으로 돌아가야 된다. 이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당선 이후, 재선 이후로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 한국, 한국은 일시적으로 좀 어려운 과정을 통과해야 되겠죠.
그러나 곧 황금기를 맞이하게 될 것인데 그 황금기야말로 우리가 제대로 준비해야 된다. 그런 것에 대해서 제가 앞으로 계속 조금씩 조금씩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막연히 그냥 건물만 벗어나자, 목회자 중심에서 벗어나자 이렇게만 얘기하면 대안이 없겠죠. 물론 저한테 오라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제 방송을 보고 예배드리라 이런 얘기도 아닙니다. 각자가 깨어나서 각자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서 각 가정이 또 각 그 주변의 사람들 몇 명이 모여서 micro church, 작은 교회들을 형성을 하면서 장소에 구애받지 않는 예배자로서 그런 형식의 모임들을 우리가 만들어 가야 되겠다 하는 것이고, 그렇게 될 때에 교회가 이제 새 부대가 되는 것이죠. 건물 중심의 교회는 만약에 하나님께서 대부흥을 주신다고 해도 감당할 수 없습니다. 뭐 일 부, 이 부, 삼 부, 사 부 이런 식으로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되겠습니까? 그러나 또 그런 부흥이 일어날 때 마귀는 가만히 있지 않겠죠. 지금처럼 코로나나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방해를 하게 될 것입니다. 네, 그렇게 될 때 교회가 감당할 수 있습니까? 건물 중심의 교회는 대부흥을 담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개혁이 돼야 됩니다. 우리가 마이크로, 작은 교회, 지하교회, 계속 그런 조직들이 형성돼야 되고 그런 커뮤니티가 만들어져야 됩니다. 우리 교회로 오십시오, 뭐 우리 방송 들으세요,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각자가 그렇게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이제 새 부대가 되는 것이죠. 사도행전을 보시면 오천 명, 뭐 수많은 사람들 한꺼번에 회개하고 그렇게 왔는데, 와, 이들을 위해서 건물을 지읍시다, 아니면 장소가 부족해서 예배를 못 드리겠어요, 양육이 안 돼요, 그런 이야기가 없습니다. 삼천 명이 회개해도 오천 명이 한꺼번에 회개해도 그거 다 소화가 되는 거죠. 왜 그렇게 됩니까? 각 사람들이 리더고 각 사람들이 다 그 집이 교회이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것이죠. 그런 식으로 가야 대부흥을 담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가야 새 부대, 새 포도주를 담는 새 부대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